우리 모두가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연하게 우리가 찬양을 해야 되는 게 저희 의무이고 하나님 명령하셨고요. 또 우리의 존재 목적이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음받았기 때문에 어, 혹시라도 영혼이 잠자고 계시거나 <laughs> 눌려 계시거나 아니면 죽어 계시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어, 예배 자리로 나오셔서 그 살아있는 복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고 그것을 영혼 가운데 새기면서 어, 진짜 아까 우리 성현자매님 말씀하신 것처럼 자유롭게 우리의 영혼이 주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눈이 세상이 아닌 어, 하나님께 고정되어서 어, 그렇게 찬양이 시작되는 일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은 하나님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